나왔던 중세국어 문법 관련된 내용인데 프린트로 받았던 거 이거 이제 같이 좀 확인해 보려고 그래요. 일단 그 전에 이건 학습지로 쌤이 주진 않았는데 알고는 있으면 편해서 좀 같이 보려고 그래요. 참 보기 전에 이 중세국어 특히 이 조사 쌤이 준 학습지 이 내용은 세종여고랑 세종고 둘 다 2학기 1학년 2학기 기말고사에 나오는 시험 범위이기 때문에 막 지금 외울 필요는 없어요. 근데 한수에 나오기도 했고 그리고 이때쯤 한 번쯤은 공부해 놓으면은 나중에 다시 볼 때 조금 더 편하니까 그래서 준비를 해놓은 자료예요. 그 뒤에 조사 이 내용을 알려면 개념 하나를 더 알아야 될 게 있어서 이거 먼저 설명을 해줄게요. 중세국어에 모음조화라고 하는 개념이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 양성모음은 양성모음끼리 결합하고 음성모음은 음성모음끼리 어울리는 현상을 말을 해요. 중세국어 때는 이 모음조화 현상이 되게 철저하게 지켜졌다라고 이해하면 되는데, 그러면 현대국어에는 모음조화 이런 경우에만 해당이 되어요. 어떤 경우에만 있냐? 현대에서는 이제 음성상징어 같은 거, 아니면은 과거형 이제 어미 같은 것들, 과거형 선어말 어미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는 경우에만 조금 모음조화가 지켜지더라. 예시 한번 볼까요? 예시에서 음성상징어 예를 들어서 반짝반짝 이런 거 있죠. 반짝반짝, 그리고 번쩍번쩍 이런 것도 있죠. 이런 식으로 음성상징어, 현대에는 음성상징어에서만 모음조화가 철저히 지켜지더라. 과거형 어미도 마찬가지죠. 먹었다 라고 쓰고 막았다 라고 쓰잖아요. 이 음성상징어랑 과거형 어미를 지금 너희들이 반짝반짝 아니면 먹었다 이런 식으로 쓰는 사람 아무도 없으니까 모음조화, 현대의 모음조화는 이런 경우에만 해당이 되더라. 그 외에 나머지는 조금 이제 깨어지고 있었어요. 이제 중세 때는 이제 현대보다 더 이 모음조화가 더 철저히 지켜졌다라는 얘긴데, 이거는 중학교 2학년 때도 배웠던 개념이긴 해요. 양성 모음에는 아리아, 아, 오 이런 것들이 있고 음성 모음에는 으, 어, 우 이런 것들이 있더라. 그리고 옆에는 각각의 양성끼리 결합한 자음들이 나와져 있죠. 그리고 중성 모음에는 이제 이가 있어서 얘는 양성이랑 결합하기도 하고 음성이랑 결합하기도 한다. 그럼 이제 결합될 때 이런 식으로 결합이 된다라는 거죠. 이거 지금 뭐야? 이 나는 이잖아. 이거 는 나는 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아랑 아리아 둘 다 양성 모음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결합이 되어지더라. 이런 내용이 있어요. 이거란 이유는 뒤에 나오는 이제 조사를 좀 이해해야 돼서 그런데 한수에는 부사격 조사랑 관형격 조사만 나와져 있어요. 근데 나머지 조사들이 조금 더 중요해서 학습지 토대로 한 번씩 볼게요. 혹시 위에 방금 설명했던 부분 이해가 안 되면 월요일에 가지고 오면 다시 설명해 줄 수도 있고.
일단 그래서 주격조사 먼저 볼까요? 주격조사, 현대 주격조사는 뭐가 있어? 그치? 이랑 가만 있잖아요. 그랬는데 이제 중세 때는 세 가지의 형태만 나타나더라. 자, 일단 그 전에 우리 현대의 주격조사 이랑 가 각각 언제 쓰이는지 한번 생각해 볼까? 자, 희택이라는 이름 뒤에는 뭐가 와요? 그치? 이가 오지. 근데 이제 반대로 수연, 아, 이거 말고 다른 이름으로 해야 되는데. 성우로 할까? 성우라는 이름 뒤에는 뭐가 와요? 가가 오지. 이런 것처럼 주격조사 이는 앞에 자음이 오는 경우, 주격조사 가는 앞에 모음으로 끝나는 이제 단어가 오는 경우에 다음과 같이 쓰여요. 이 중세도 마찬가지야. 근데 이제 중세 때는 이런 형태만 나타나고 있어서 다음과 같죠. 이는 자음으로 끝난 체언 뒤에만 쓰고, 이런 이는 이나 반모음이 이외의 모음으로 끝난 체언 뒤에 쓴대요. 그리고 아예 안 쓰는 공집합의 주격조사도 있는데 이거는 이나 반모음으로 끝난 체언 뒤에 쓰인다. 우리가 현대 때 이렇게 쓰이는 거는 너무 당연하게 이해가 되는 내용이잖아. 희택이, 성우가 이런 식으로 당연하게 오는 이제 주격 조사들이잖아요. 너무 이제 당연한 것들인데, 이제 이런 경우에는 조금 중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우리가 자연스럽게 현대에서 각각의 주격조사 쓰는 예시처럼 중세에서도 다음과 같은 환경에서 쓰여지더라. 예시 보면 조금 더 이해가 갈 거예요. 지금 보면은 사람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거 지금 자음으로 끝났죠. 그러니까 이라는 주격조사가 오게 됐어요. 그리고 붙여랑 이제 공자 같이 나와져 있는데 우리 이거 반모음 뭐였는지 기억나나 혹시? 다음 주 월요일에 또 하기는 할 건데 반모음은 언제 나오는 개념이냐면 이중모음에서 나오는 개념이잖아. 이중모음은 뭐야? 단모음에다가 반모음이 결합된 꼴로 단모음이랑 이중모음의 가장 큰 차이가 뭐예요? 단모음은 발음할 때 입술의 모양이나 혀의 위치가 변하지 않는 거. 이중모음은 변하는 거죠. 이거 내용 모르겠으면 이거 월요일에 설명 들으면 돼요. 그래서 두 가지 차이가 있는데 그 차이가 왜 생기느냐. 이 반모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중모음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 거지. 이중모음 야 같은 경우에는 반모음에다가 단모음 아가 결합돼서 만들어진 거죠. 그럼 이것도 한번 분석해볼까? 붙여에서 여기 여 나와져 있는 거 이거는 그러면은 뭐예요? 얘는 발음 천천히 해보면 이어라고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에다가 어가 결합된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나 반모음이 이외의 모음들, 이나 반모음이 이외의 모음들 어가 왔으니까 이가 오더라. 공자도 마찬가지죠. 아니까 여기 이가 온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나 반모음이로 끝난 체언 뒤가 있어요. 얘 한번 살펴볼게요. 불휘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거 휘 어떻게 돼요? 휘라는 이종모음 위 발음해보면 쉽지. 이거 천천히 발음해보면 어떻게 돼? 우이라고 되잖아. 그러니까 우에다가 반모음 이가 결합된 거지. 그래서 반모음이 뒤에 오잖아. 반모음으로 끝난 거지 그러면. 그래서 아무것도 쓰지 않는 공집합의 주격조사가 온다. 이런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다음과 같이 이제 실현이 되어지더라. 뒤에 내용도 볼까요? 이제 목적격 조사. 목적격 조사는 뭔지 알지? 현대에는 을이랑 을이 있죠. 근데 모음 조화를 중시하던 중세국어 시기에는 더 많은 목적격 조사들이 있더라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관련해서 살펴보면은 모음 조화, 현대의 을은 언제 쓰여? 앞에가 자음으로 끝날 때, 를은 모음으로 끝날 때 오죠. 정말 그런지 단어 한번 생각해 보면 되지. 춘식 해가지고 자음으로 끝났어. 그러면 을이 오죠. 근데 뒤에 만약에 사과 이런 식으로 모음으로 끝났어. 그럼 를이 오잖아. 현대 자연스럽게 되죠. 마찬가지야. 중세 때도 마찬가지 하지만 모음 조화를 중시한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일단 을은 자음으로 끝날 때, 를은 이제 모음으로 끝날 때 오는 건데 지금 이거 무슨 차이인지 알아? 얘는 양성 모음이고 얘는 음성 모음이잖아. 그래서 그 양성, 음성에 따라서 실현된다. 그래서 이런 예시가 나와져 있죠. 예시 보면 좀 더 이해가 될 거야. 여기 보면 말씀해가지고 지금 자음으로 끝났죠. 근데 지금 이거 뭐야? 이거 양성 모음이야? 음성 모음이야? 양성 모음이니까 뒤에 양성 모음 없고 이거 자음이니까 자음에 해당하는 목적격조사 을이 온 거죠. 나머지도 비슷한 경우니까 예시 보면은 조금 더 쉽게 이해가 될 수 있을 거예요. 관형격 조사 볼 건데 관형격 조사, 현대 관형격 조사는 뭐 있어? 의 같은 것들 있잖아요. 근데 이제 중세 때는 조금 더 다양하게 있더라. 그래서 내용 한번 볼까요? 자, 다음과 같이 시옷, 의 이런 것들이 있다더라. 그러면 각각의 좀 볼게요. 이 시옷은 언제 쓰이냐? 무정명사일 때 쓰이는 거고 이는 유정명사일 때 쓰이는 거예요. 이거 일단 기본으로 알고 있으면 돼. 여기서 무정명사는 뭐야? 정서가 없는, 감정을 못 느끼는, 그래서 돌멩이, 책상, 연필, 의자 이런 것들에 해당이 되죠. 유정명사는 뭐야? 정서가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사람, 동물에 해당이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시옷은 무정명사일 때 쓰인대. 그래서 나란 말씀 되어 있는데 이거 나라의 말이잖아. 나라의 말, 이 관형격 조사니까 나라에다가 이 시옷이라는 관형격 조사가 온 거죠. 그리고 이는 언제 온다 했어? 유정명사일 때 온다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거 말이잖아. 말이니까 이 말이었을 거잖아. 말에다가 의 붙여져서 다음과 같이 쓰게 된 거고, 얘는 체구, 체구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유정명사니까 다음과 같이 의라는 관형격 조사가 오게 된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근데 이제 하나 예외적인 현상이 있다. 이제 중간에 나왔던 거 있어요. 바로 뭐냐면 이게 조금 예외적이야. 방금 이제 밑줄 쳐놓은 거 이게 조금 예외적인 현상이라 이건 좀 따로 외워줘야 돼요. 앞체언이 유정명사이면서 높임의 대상일 경우. 자, 그러면 유정명사인데 이게 높임인지 아닌지 생각해 보면 돼. 그럼 어때? 세종 높임의 대상이잖아. 그러니까 시옷이 맞네요. 그럼 이거 내용 토대로 밑에 나와져 있는 이거 보기들 한번 문제 풀어보면 돼요. 위에랑 비교하면서 천천히 풀어보면 돼. 그리고 쌤이 영상에다가 지금 이렇게 답안 띄워놓고 있으니까 화면 멈춰가지고 다 썼으면은 이거 답도 한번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쓰고 확인해보고, 그러면 이제 한수로 넘어가서 한수에 있었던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한수에 이제 관형어랑 부사어 다음과 같이 나와져 있는데 하나씩 살펴볼게 한번. 자, 일단 관형어랑 부사어는 하면서 나오죠. 관형어랑 부사어는 다른 말을 수식하는 문장 성분이다. 이건 이미 알고 있었지. 그래서 부속 성분으로 기능을 하잖아. 그래서 관형어는 보통 체언을 수식하고 부사어는 주로 용언을 수식한다. 실현되는 방법은 주로 다음과 같대요. 그래서 이건 우리 이미 배웠던 내용들이니까 살펴보면 되지. 자, 여기서 보면 저는 뭐야? 저. 얘는 관형어지. 왜냐하면 뒤에 있는 체언을 수식하니까 얘는 그러면 품사가 뭐예요? 얘는 관형사가 되지. 어서는 뭐야? 어서. 어서는 뒤에 있는 떠나자를 수식하게 되니까 얘는 부사로 기능하고 있죠. 용언을 수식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관형사랑 부사가 각각 관형어랑 부사어로 기능을 하는 경우에 해당이 되죠. 근데 이제 다른 경우가 있어. 그래서 방금 봤던 게 이제 A에 해당되는 거. B는 뭐예요? B는 용언의 어간에 전성어미가 결합되는 경우래요. 자, 그래서 관련해서 나오죠. 찬 공기해서 뒤에 있는 공기를 수식해서 관형어로 기능을 하고 있는데 찬 기본형이 뭐야? 그치, 차다잖아. 차다의 어간이 뭐예요? 차야. 차에다가 뭐가 붙여진 거야? 관형사형 전성어미가 붙어가지고 찬이 공기를 수식하는 관형어로 기능하게 되죠. 따뜻하게 기본형이 뭐야? 따뜻하다잖아. 따뜻하다의 어간이 뭐예요?
따뜻하야. 거기에 뭐가 결합된 거야? 게라는 부사형 전성어미가 결합되게 된 거죠. 그래서 다음과 같은 이제 내용들. 그래서 그리고 뒤에 체언의 격조사가 결합되는 거. 그래서 관형격조사, 부사격조사 결합돼서 각각의 관형어랑 부사어다 한어로 이제 기능을 한다. 이거까지는 우리가 중3 시험 범위여서 이미 배웠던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좀 빠르게 넘어갔어요. 뒤에 내용 보니까 관형어와 부사어는 문장에서 필수적인 성분이 아니므로 일반적으로 생략이 가능하대요. 다만 의존명사로 수식하는 관형어나 서술어가 필수적으로 요구하는 부사어는 생략할 수 없다. 이거 니은은 이미 우리가 알고 있었어. 이거 뭐라고 했었지? 맞아. 필수적 부사어라고 했었어요. 필수적 부사어. 자, 근데 이제 기역은 처음 봐. 기역은 처음 봐요. 의존명사를 수식하는 관형어. 자, 한번 생각해볼까? 의존명사 수식하는 관형어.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좋아하는 것은 뭐뭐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와. 그러면은 여기서 문장 다 써볼까요? 내가 좋아하는 것은 춘식이다. 이런 식으로 썼다라고 해. 그러면 여기서 문장 한번 분석해보면 주어, 서술어가 되죠. 근데 여기서 문장이 살짝 이상한데. 내가 미안해. 예시 다른 걸로 다시 보여줄게요. 뒤에 문제 있거든. 그걸로 잠깐 보여줄게. 이걸로 볼게요. <laughs> 답이 보여지네. 미안해. 여기서 보면은 이제 기역이랑 니은에 각각 해당하는 거, 여기서 이제 기역만 확인을 좀 해볼 건데요. 기역에서 한번 확인해 보면은, 자, 작은 것이 아름답다 이런 식으로 나와져 있었어. 여기서 이거 생략되는지 안 되는지를 생각해 보면 되는데, 이거 작은 거 생략할 수 있어요? 얘 없잖아. 얘 꼭 있어야 하는 거잖아. 왜냐하면 뒤에 있는 거 수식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의존명사로 앞에 관형어를 요구한다 이런 얘기가 돼요. 그럼 다른 것도 한번 살펴볼까? 다른 거 이제 의존명사로서 관형어 요구하는 것도 살펴볼게요. 이거 그 생략할 수 있어? 생략할 수 있지. 왜냐하면 이제 뒤에 있는 저거 집 수식하는 관형어니까 생략할 수 있죠. 왜냐하면 집은 의존명사가 아니니까. 자, 뒤에도 볼까? 권, 이거 혼자 쓸 수 있어? 책 권을 선물 받았다. 안 되잖아. 이 권도 역시 마찬가지로 의존명사이죠. 그래가지고 앞에 관형어를 요구하고 있어요. 한 권이라는 관형어. 여기서 하는 수관형사가 되지. 수관형사.
관형어 요구하는. 그리고 이제 뒤에 얘가 이제 얘도 얘는 아니었고 4번도 나라의 보배이다 해서 이제 관형 체언에다 관형격 조사 붙여져서 뒤에 있는 거 수식하고 있는 건데 어린이들은 보배이다 이래도 설명이 되잖아. 그러니까 얘는 생략 가능하네요. 그래서 지금 생략 안 되는 거는 이거랑 이거지. 5번도 한번 볼까요? 그는 노력한 만큼, 얘들아 이거 생략돼 안 돼? 이거 안 되잖아. 왜냐하면 만큼이 이존명사니까 앞에 관형어를 요구하고 있어서 관형어 요구. 그래서 이 기역에 해당되는 내용은 의존명사를 수식하는 관형어는 생략할 수 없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러면 이거 얘가 기역. 의존명사를 수식하는 관형어는 생략할 수 없다라는 내용. 왜냐? 그래서 의존이잖아. 여기서 의존이라는 말은 앞에 어떤 말이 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그래서 이제 여기 나오는 이 기역과 같은 내용이 고등학교 이제 문법에 나오는 내용이어서 이거는 이제 방학 때 자이스토리로 조금 더 자세하게 볼 거예요. 예문이랑 문제도 좀 더 다양하게 있거든, 자이스토리에. 그래서 거기서 조금 더 자세하게 볼게요. 그리고 이제 중세 자료가 나와. 그래서 이걸 한번 살펴볼게요. 이 내용이 뒤에 표로 정리되어 있거든. 그래서 이 표로 보면 좀 더 간단하게 볼 수 있어요. 자, 우리 아까 학습지에서 봤었지. 얘는 언제 쓰여? 그치. 높임의 대상이 아닌 유정체언, 유정명사, 감정을 느끼는 유성체언에서만 쓰였고, 시옷은 언제 쓰여? 그치, 무정체언은 기본형이고 이거는 살짝 예외적인 현상이다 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유정체언인데 만약에 높임의 대상이다 그러면 시옷을 쓴다. 그래서 세존에다가 뭐 썼어? 시옷이라고 써줬었잖아. 관형격 조사. 그치? 그래서 이거까지는 학습지로 봤었던 내용이다. 자, 그 다음에 부사격 조사라는 내용이 있는데 부사격 조사, 현대의 부사격 조사는 뭐 있어요? 그치? 에게, 에서, 뭐뭐에 이런 것들 다양하게 있잖아. 이제 중세 때도 비슷하게 있어요. 그래서 각각에 나와져 있는데 지금 얘랑 얘는 어떤 차이야? 얘는 양성 모음이고 얘는 음성 모음이네요. 그러면 양성끼리 결합한다라는 얘기겠지. 그리고 다 모음 뒤에서 결합해요. 근데 이제 좀 특이한 거, 얘 같은 경우에는 이나 반모음이로 끝나는 경우, 이것 같은 경우에는 특정 체언 뒤여서 이거는 이제 따로 나중에 지문 그 특정 체언을 다 외워야 돼요. 특정 체언을 나중에 암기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암기할 필요가 없어서 그냥 아, 좀 특이한 경우다. 그래서 부사격 조사까지 있는 내용. 여기서는 어렵지 않아. 그냥 양성, 음성, 모음 조화에 따라서만 결합된다. 이거 내용 정도만 인지하고 있으면 돼요. 그래서 이거 내용 문제 이제 풀어보면은 다음과 같이 선생님이 이렇게도 써놨는데 다시 한번 좀 볼까요? 이거 1번까지만 좀 같이 볼게. 자, 보니까 지금 불이 깊은 남강 바람이 아님일세라고 되어져 있어요. 이제 좀 보이지 않아? 아닌가? 이 불이 깊은 남강 나무 이렇게 그 내용에서 보면 돼. 자, 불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자, 여기 지금 이거 현대의 해석으로 생각해 보면서 뒤에 어떤 조사 오는지 떠올려 보면 돼. 그러면은 분리해서 가니까 이거 가 뭐야? 주격조사잖아. 현대 의미로 생각해 보면 돼. 가가 주격조사니까 불이 뒤에도 주격조사가 왔어야겠지. 근데 지금 보니까 불이 위로 끝났어. 이거 우에다가 반모음이로 끝나서 지금 뭘로 끝난 거예요? 반모음이로 끝난 단어잖아. 그러면 뭐 와야 돼? 주격조사? 공집합이라는 주격조사 와야 되니까 지금 여기에 아무것도 안 쓰게 되죠. 이런 식으로 이제 각각 살펴보면 되죠. 바람에도 한번 봐볼까? 바람에 이거 기본형이 뭐예요? 바람에다가 에 결합된 거잖아. 왜 이거 에 왔어? 앞에가 미음으로 끝났고 아래야로 끝났잖아. 그러니까 아래야 양성모음 맞춰지고 자음으로 끝났으니까 애가 이제 오게 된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각각의 분석해 보면 된다. 그래서 이거 밑에 내용 한번 풀어보고 월요일에 따로 그냥 가져오거나 아니면 답만 따로 기억해서 가져오거나 해서 가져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내용 일단 중세 자료여서 사실 지금 방금 20분 동안 설명한 내용이 사실은 이제 여름방학 때 한 2주에 걸쳐서 하는 내용을 지금 20분 만에 끝낸 내용이어서 굉장히 방대하고 내용도 바로 이해하기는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지금은 아, 이런 게 있구나 정도로만 넘어가고 이거 여름방학 때 이제 2주에 걸쳐서 그때 이제 배울 거니까 그냥 영상 보면서 이런 게 있구나 정도로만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애들, 심화반 다른 애들도 처음에 수업할 때 엄청 어려워했었거든. 그래서 여기까지 할게요.